케빈과 우리 운동했어요.
희선의 우리 운동했어요.
자, 희선 씨, 이번 운동은 사랑하는 연인의 서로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.
네? 어머, 믿음이요? 어떡해.
자, 희선 씨, 저 믿을 수 있겠어요?
처음 봤는데 어떻게 믿어요? 어, 어떡해.
자, 운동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손을 잡으시고요. 잡은 손에 다리를 들어주세요. 서로 같이. 그러면 서로 중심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손을 이렇게 좀 잡을 수밖에 없겠죠? 자, 이 상태에서 내려오면서 우리 애칭 뭐, 뭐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. 그래서 내려올 때 저희는 자기야 사랑해로 가보겠습니다.
사랑해.
자, 내려가면서 몸을 곧게 유지하고 바닥 보셔야 돼요. 자, 하나, 자기야 하고 내려갔다가 그리고 올라오세요.
사랑해.
자, 어, <laughs> 그 한 손 잡고 한 발 버티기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, 뭐랄까? 남자친구한테 막 기댈 수 있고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제가 트레이너님한테 막 이렇게 기대도 되나요?
자, 다음에는 어, 우리 뜨거운 사랑, 지금 더 이렇게 활활 타오르시는 뜨거운 사랑 하시는 분들을 위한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그걸 지금 말씀하세요? 뜨거운 사랑이래. 어, 어떡해.
자, 지금까지 케빈이었습니다.
아, 뜨거워. 뜨거워. 희선과 케빈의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로, 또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로, 더 많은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여기, 저기, 여기, 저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리 빠이.